성경 절대영어입니다. 대화식 성경어로 영어를 학습하니 성경이 들어오고 성경을 보다 보니 저절로 영어가 되는 대화식 성경 절대영어입니다. 자, 구약 성경 네 번째 주제 가인 아벨 셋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배경 지식은요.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 내용입니다. 아담 타락 이후 죄의 영향력 가운데서 가인의 후예들이 죄, 죄악된 문화를 발전시키면서 급속히 불어나는 과정을 서술하고 있다. 일에서 십오 절에서는 인류 최초의 살인자 가인의 등장으로 타락한 인간의 죄의 영향력 아래 지배받고 있음을 말해준다. 십육에서 이십사 절에서는 죄된 세상에서나마 나름대로 역사의 주역답게 문명을 창출해가면서 살아가는 인간의 모습을 보여준다. 그러나 인간의 근본 심성에는 여전히 죄의 씨가 있다. 이십오, 이십육 절은 하나님께서 결코, 어, 당신의 피조, 죄악으로 썩어지는 것을 원치 않으시며 그러기에 거룩한 씨를 이 땅에 보내셨음을 명기하고 있다. 인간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여 하나님을 떠났으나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역사를 통해 면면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다. 자, 이런 배경 지식을 가지고 가인 아벨 셋 대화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창세기 사 장 일 절 내용입니다. 영문 성경에는 Eve became pregnant and gave birth to Cain. She said, With the help of the Lord I have brought forth a man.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 성경 문구가 대답이 될 수 있도록 질문을 만든다면 첫 아들 가인은 어떻게 생겨났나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자, 이 문장을 영어로 말하는 게 절대 영어죠. 의문문을, 우리말 의문문을 영어로 말하는 것. 첫 아들 가인은 어떻게 생겨났나요? Come out라는 동사를 써볼까요? 음. 자, 비동사가 아니니까 일반 동사겠죠. 그죠? 비동사는 명사이다, 형용사다, 장소에 있다고. 그게 아니니까 일반 동사죠. 일반 동사는 두 번째 패턴, 일반 동사 패턴 의조주 동나에 대입을 해서 말하면 됩니다. 여기서 조동사는 did가 되겠고요. 그죠? 음. How did the first son Cain come out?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자, 그러면 질문이 완성됐죠. 그럼 영문 성경도 안 그래서 영어로 하와가 임신하여 Eve became pregnant, pregnant입니다. 임신하다, 임신한. Eve, Eve became pregnant. 가인을 낳고 gave birth to Cain, gave birth Cain. 이르되 she said, 여호와로 말미암아 with the help of the Lord. 자, 말미암아 이런 것을 덕분에 이거를 with the help of, 예. 좋은 뜻의 말미암이겠죠. With the help of the Lord. 내가 득남하였다 하니라. I have brought, I have brought forth a man. Brought forth a man. 자, have brought. 과, 과거에서 현재까지죠. 이건 직접 화법으로 말한 거니까요. 음, 하와가 어, 이미 과거에서 현재 사이에 완료된 내용이겠죠. 그래서 현재 완료 have 피피 썼고요. Brought는 가져오다 뭐 이런 뜻이죠. Bring, brought, brought 이런 동사 변화가 있죠. 여기서 brought는 세 번째 과거분사를 쓴 거죠. 자, 다음 문장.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영문 성경에는 Abel kept flocks and Cain worked the soil. 자, 둘째 아들 아벨은 어떤 일을 했나요? 영문 성경에는 자, 이걸 영어로 물어보면 어떻게 되겠죠? 어떤 일을 하다. 동사 do, 일반 동사니까 의조 주동 내에 놓으면 되는 거죠. 두 번째 패턴. What kind of work did Abel, the second son, do? 하면 되겠죠. 그럼 영문 성경의 질문이 완성된 거죠. 양떼를 치다, keep flocks. Flocks가 양떼죠. Flocks. 농사를 짓다, work the soil. 자, 흙의 일을 하다니까 이걸 농사 짓다로 이렇게 표현한 거를 받아들이면 됩니다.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창세기 사 장 삼 절 내용이죠. Cain brought some of the fruits of the soil as an offering to the Lord. 이렇게 영문 성경에 되어 있습니다. 질문을 만들면 추수 때가 되어 가인은 무엇을 예물로 여호와께 드렸나요? 자, 추수 때가 되어 in the harvest season 하면 되고요. In the harvest season 예물로 as a gift. 성경에는 as an offering이라는 단어를 썼네요. 가인은 무엇을 여호와께 드렸나요? 일반 동사죠. Give, 드리다니까. Uh, what did Cain give to the Lord? What did Cain give to the Lord? 했죠. As a gift, uh, as an offering. 자, 땅의 소산으로 some of the fruits of the soil, some of the fruits, 어떠한 열매들이죠. Of the soil, 땅의 소산. 제물을 삼아 as an offering, offering이 제물, 어떤 제물이죠. 가인은 여호와께 드렸고 Cain brought, brought.
자, bring, brought, brought. 이 bring이란 동사를 썼네요. 그냥 받아들이면 우리가 생각할 땐 give가 더 좋을 땐 give, gave를 성경에는 bring, brought를 많이 썼네요. 네 번째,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기름으로 드렸더니, 창세기 사 장 사 절 내용입니다. Uh, Abel brought fat portion from some of the firstborn of his flock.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질문을 만들면 아벨은 여호와께 무엇을 예물로 드렸나요? 아벨은 여호와께 무엇을 예물로 드렸나요? 자, 이 문장을 영어로 만들면 드리다 일반 동사죠. 그죠? 그러면 What did Abel offer, offer to the Lord as an offering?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이거를 영문 성경도 국문 성경도 한글에서 영어로 하면 양의 첫 새끼와 firstborn of his flock 이렇게 나와 있죠. Flock이 양이죠. Firstborn 맏이, flock은 양떼. 뭐뭇의 기름으로 fat portion from some of 이렇게 나와 있죠. Portion. 아벨은 드렸더니 아벨 brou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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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ing, brought. 자, 완성된 거 보면 What did Abel offer to the Lord as an offering? 하니까 Abel brought fat portions from some of the firstborn of his flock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다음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창세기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 내용이죠. 자, 영문 성경에는 The Lord looked with favor on Abel and his offering, but on Cain and his offering he did not look with favor. 자, 이 성경 구절이 나올 수 있도록 질문을 만들면 어떻게 질문을 만들까요? 여호와께서는 가인과 아벨의 예물을 어떻게 하셨나요? 이 문장을 영어로 만들면 절대 영어죠. 가인과 아벨의 예물을 with the offering of Cain and Abel. 여호와께서는 어떻게 하셨나요? 자, 어떻게 하다 do가 나오니까 일반 동사죠. 두 번째 패턴 의조 주동사에 대입을 하면 됩니다. What did the Lord do? 자, 그래서 완성된 문장은 What did the Lord do with the offering of Cain and Abel? 자, 국문 성경도 한글에서 영어로 한번 보면 여호와께서 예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어떻게 표현될까요? The Lord looked with favor on Abel and his offering. 자, looked with favor, 호의를 보이다 이런 뜻인데, 음, 그죠? 가인과 그의 제물은 but on Cain and his offering 받지 아니신지라. He did not look with favor. 자, looked with는 호의를 보이다. 그러니까 did not look with favor 하면 호의를 보이지 않다 이 말이죠. 그걸 받지 않았다는 뜻으로 어, 기록을 한 거죠. 완성된 문장을 보면 What did the Lord do with the offering of Cain and Abel? The Lord looked with favor on Abel and his offering, but on Cain and his offering he did not look with favor. 자, 여섯 번째 단락을 볼까요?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창세기 사 장 오 절입니다. So Cain was very angry and his face was downcast. Downcast. 자, 이 문장을 질문을 만들면 그래서 가인은 어떻게 했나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잖아요. 이 문장을 영어로 하면 do 일반 동사죠. 의조주동 내놓으면 So what did Cain do? 하고 할 수 있겠죠. 또 완성됐습니다. 그죠? 자, 국문 성경도 어, 한글에서 영어로 하면 가인이 몹시 분하여 So Cain was very angry. 안색이 변하니 His face was downcast. Downcast, 고개를 숙인, 풀이 죽은. 자, 다음 문장 볼까요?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창세기 사 장 육 절이죠. 자, 영문 성경에는 Why are you angry? Why is your face downcast? 라고 물었죠, 하나님이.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안색이 변한 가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라고 질문을 만들었습니다. 이 질문을 영어로 하면 어, 안색이 변한 whose 그 가인의 face was downcast. 가인에게 여호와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말하다 say 일반 동사죠. 그러니까 의조주동 나에 놓으면 되죠. What did the Lord say to Cain? 자, 완성된 What did the Lord say to Cain whose face was downcast? 자, 국문 성경을 영문으로 하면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자, 어찌 됨이냐? 어떤 형용사를 물어보는 거죠. 그죠? 그러면 비동사죠. 비준하여 놓으면 Why are you angry? 넌 화를 왜 화를 내냐? 그죠? 이런 뜻이죠. 안색이 변하면 어찌 되느냐? 자, 또한 안색은 왜 변했느냐? Why is your face downcast? 형용사 물은 거죠. 왜 너의 얼굴은 그렇게 풀이 죽었느냐? 이런 뜻이죠. Why is your face downcast? 자, 완성된 문장을 보면 What did the Lord say to Cain whose face was downcast?
Why are you angry? Why is your face downcast? 이렇게. 여덟 번째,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창세기 사 장 칠 절 내용입니다. 자, 영문 성경에는 If you do what is right, will you not be accepted? But if you do not do what is right, sin is crouching at your door. 자, 이 성경 구절이 질문이 될, 저 대답이 될 수 있도록 질문을 만들면, 그리고 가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나 이어서 말씀하시는 거니까요. 이거를 영어, 영어로 만들면, 영문으로 만들면 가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말하다, 일반 동사, 그러니까 의조주동 나이는 되겠죠. Then what did the Lord say to Cain? 이렇게 질문이 완성되는 거죠. 자, 성경도 한글에서 영어로 하면 네가 선을 행하면 어떻게 표현되나요? If you do 어떤 건 what is right? 음? 여기서 what은 음, 관계대명사 것으로 해석되는 겁니다. 선한 것, 이렇게 선한 것을 행하면 음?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자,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자, 이 문장을 말하면, 자, accepted, 받지 못하겠느냐 이 말이죠. 어떤 받지 못하겠느냐. 자, 못할 것이냐. 자, will you not be accepted? Will you not be accepted? 자, accepted를 형용사로 보는 거죠. 형용사로 보면, 자, 동사는 비동사가 되는 거죠. 비동사가 되면 아무리 비동사라도 조동사가 있으면은 일반 동사화가 됩니다. 그래서 will you not be accepted 이렇게 표현된 겁니다. 자, 국문에는 능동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네가. 이거 능동이잖아요. 근데 영문에서는 will you not be accepted 이렇게 표현이 된 거죠. 받아들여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if you do not do what is late, right, 옳은 것을 행하지 아니하면, 이것도 what은 관계대명사라고 그랬죠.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Sin is crouching at your door. Crouching은 엎드려 있다 이런 뜻이겠죠. 웅크리다. Crouching, crouching. 어려운 단어네요. 자, 아홉 번째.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창세기 사 장 팔 절 내용입니다. 자, and while they were in the field, Cain attacked his brother Abel and killed him. 자, 비극적이네요.
자, 이 문장이 나올 수 있도록 질문을 만들면 하루는 가인이 아벨을 어떻게 했나요? 이렇게 질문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를 영어로 하면 자, 하루는 가인이 아벨을 어떻게 했느냐? do가 나오겠죠. 그러면 일반 동사겠죠. 그럼 의조주동 내놓으면 One day, how did Cain do Abel? 이렇게 나오겠죠. 자, 어, 성경도 한글에서 영어로 하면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while they were in the field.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Cain attacked his brother Abel and killed him. 자, 국문과 영문이 같지가 않죠. 국문에서는 음, 가인이 그의 아벨을 쳐 죽이느라 이렇게 했는데 영문에서는 동사가 하나 더 등장했죠. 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공격했고 그리고 죽였다 이렇게 나왔죠. 자, 완성된 문장을 보면 One day, how did Cain do Abel? And while they were in the field, Cain attacked his brother Abel and killed him. 그죠? 자, 열 번째. 네 아우 아벨은 어디에 있느냐? 자, 이 문장이 나오고요. 영문 성경에는 Where is your brother Abel? 자, 이거는 당연히 여호와께서 물어보는 거겠죠. 그래서 질문을 여호와는 가인에게 무엇을 물으셨나요? 이렇게. 자, 묻다, 음, 또 뭐 말하다. 자, 일반 동사죠. 그래서 What did the Lord ask Cain? 이렇게 하면 되겠죠. What did the Lord uh, ask Cain? 자, 네 아우 아벨은 어디에 있느냐? 자, 이것도 일, 저 어디에 있느냐 질문이니까 예, 식스 피에이 중에서 어디에 있다. 명, 어디 장소에 있다니까 비동사 패턴으로 물어보면 Where is your brother Abel? 이게 된 거죠. 완성된 거 다시 한번 보면 What did the Lord ask Cain? Where is your brother Abel? 자, 다음 열한 번째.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까? 라고 항변을 하죠. 자, 이 문장을 영문 성경에는 I don't know, he replied. Am I brother's keeper? 이렇게 물어본 거죠. 자, 당연히 가인이 한 말이니까 가인은 여호와께 뭐라고 대답했나요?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이걸 이 질문을 영어로 하면 자, 가인은 여호와께 뭐라고 대답했나요? Reply 일반 동사죠. 의조주동 나에 놓으면 되겠죠. What did Cain reply the Lord? What did the Cain reply the Lord? 자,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I don't know. 내가 내 아이를 지키는 자입니까? 자, am I 이렇게 나가겠죠. 이것도 질문이니까 비동사 패턴을 물으면 Am I my brother's keeper? 이렇게 물어본 거죠. 완성된 문장 What did Cain reply the Lord? I don't know, he replied. Am I my brother's keeper?
다음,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창세기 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내용입니다. 자, 영문 성경에는 What have you done? Listen, your brother's blood cries out to me from the ground. You will be a restless wanderer on the earth. 이렇게 저주를 내리신 거죠. 자, 이 성경 구조에 나올 수 있도록 질문을 만든다면 당연히 그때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뭐라고 다시 말씀하셨나 이 내용이죠. 자, 말하다니까 이것도 또 일반 동사 의조주동사에 넣어서 대입을 해보면 What did the Lord say to Cain at that time? 자, 이렇게 완성된 거고요. 자, 국문 성경도 한글에서 영어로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또 의문문이 나오네요. 그러면 어, 무엇을 하였느냐. 자, 네 번째 현재 완료 패턴으로 물어봐야 됩니다. 그럼 과거에서부터 현재 사이에 어떤 완료된 그런 걸 물어보는 건, 자, 분명히 넌 무엇을 하느냐, What did you do? 이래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맞다 틀리다 개념에서 벗어나야 돼요. 우리 시험 보는 게 아닙니다. 영어 문법은요, 적절한 거는 적절한 뉘앙스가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What did you do 해도 되는데 여기서는 현재 완료는 What have you done? 무엇을 이미 한 걸 완료했는 이런 개념으로 완료에 포커스가 있는 거예요. 그죠? What have you done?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니라. Your brother's blood cries out to me from the ground. 너는 땅에서 피하여 쉼 없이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쉼 없이는 가로 열고 제가 만든 거죠. 왜? 영문 성경에 restless가 이렇게 나오니까요. You will be a restless wanderer on the earth. 이렇게 됐습니다. 완성된 문장 보면 What did the Lord say to Cain at that time? 하고 물어보니까 What have you done? Listen, your brother's blood cries out to me from the ground. You will be a restless wanderer on the earth. 하고 저주를 내리신 거죠. 자, 마지막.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So Cain went out from the Lord's presence and lived in the land of Nod, east of Eden. 자, 이 문장에 나올 수 있도록 질문을 만들면 그래서 가인은 어디에서 살았나요? 그래서 가인은 어디에서 살았나요? 살다, live, 일반 동사죠. 의조동사 대입을 해보면 So where did Cain live?
자, 어, 성경 구절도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So Cain went out 간 거죠. From the Lord's presence, 여호와의 어떤 앞 존재 이런 것 뜻한 거죠. Presence 존재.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lived in the land of Nod, east of Eden. 완성된 거. So where did Cain live? So Cain went out from the Lord's presence and lived in the land of Nod, east of Eden. 자, 하나 더 있네요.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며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창세기 사 장 이십오 절. Adam lay with his wife again, and, he, and she gave birth to a son and named him Seth, saying. 자, 이 질문을 저는 가인이 떠나고 아담과 이브는 어떻게 하였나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질문을 만들면 영어로 가인이 떠나고 after leaving Cain, 동, 어, 전치사 뒤에 동사가 나올 땐 ing 동명사로 와야 되죠. 전치사는 항상 명사 앞에 있어야 되니까 부득이 동사 올 땐 동명사로. 아담과 이브는 어떻게 하였나요? 어떻게 하다 do가 나올 거니까 일반 동사니까 의조주동 내놓으면 되는 거죠. How did Adam and Eve do? How did Adam and Eve do after leaving Cain? Adam lay with his wife again, and she gave birth to a son and named him Seth, saying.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아담 lay 눕다인데 에, 성경에서는 거의 lay가 동침한 걸로 뜻합니다. Adam lay with his wife again. 아들을 낳아 she gave birth to a son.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named him Seth, saying. 자, 아, 구약성경 네 번째 주제 가인 아벨 셋을 같이 학습했습니다. 대화식 성경으로 영어를 학습하니 성경이 들어오고 성경을 보다 보니 저절로 영어가 되는 대화식 성경 절대 영어입니다.